여러분 반갑습니다. Stress Free Life 이정라 영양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숯의 특성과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떻게 복용하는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염증을 제거하고 몸속의 독소를 싹 흡착해서 배설하는, 그리고 열도 떨어뜨리고 통증도 완화시키는, 그리고 우리 피도 깨끗하게 하는 그 정혈작용을 하는 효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숯가루도요, 지속적으로 장기간 쓰시는 경우에는 주의를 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속에 있는 좋은 영양분도 흡착해서 내보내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드시려면은 간헐적으로 한 2주 정도 계속 드세요. 드셨다가 좀 쉬세요. 쉬셨다가 몸 상태를 보시고 또 다시 이렇게 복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공복에 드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분들은 식사를 하시면 막 쓰리고 아프다든지 가스로 인해서 복부 팽만이 오잖아요. 그럴 때는 바로 드셔도 좋습니다. 벌에 쏘이면은 아주 심하게 붓는 알러지를 갖는 한 여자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은 항상 이 벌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심을 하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벌을 만났어요. 벌에 쏘이게 됐습니다. 그 즉시로 막 땀이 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막 머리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손이 막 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에 마침 가까운 곳에 그 친구, 이 수수포를 잘 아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막 뛰어갔어요. 그래서 수수포를 했는데요. 한 10분이 채 안 되어서 통증이 싹 가라앉으면서 땀나는 증상과 두통 증상도 다 없어진 거였어요. 그리고 4시간 있다가 그것을 제거했습니다. 한 10분쯤 지나니까 또 이렇게 증상이 다시 싹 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수습을 하고 그다음에 잠을 잤습니다. 한 8시간 있다가 그것을 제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다시 증상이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다시 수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4시간 있다가 그것을 제거를 했는데요. 그때는 다시 그런 증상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 말은 몸속에 있는 독소가 싹 빠져나갔다는, 독이 제거됐다는 뜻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다쳤을 경우에 타박상이나 부상이나 삔대 이럴 때 붙이는 수수포 외용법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4분의 1컵입니다. 그리고 아마씨입니다. 이 아마씨는 갈아요. 갈으셔가지고 1 tablespoon요. 그래서 젓습니다. 아마씨는 영양이 아주 많기 때문에 갈아 놓으면 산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가신 경우에는 냉장고에다가 두고 보관을 합니다. 예, 숯가루가 3 tablespoon인데요. 예, 이때 조심조심 합니다. 이 아마씨를 이렇게 되면요, 숯이 우리 피부에 그냥 문신같이 되는 것을 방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물만 가지고 썼을 때보다가 물을 섞어 가지고 두면은 이게 금방 말라버려요. 근데 아마씨는 그것이 그대로 촉촉한 상태를 오래 유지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직하게 됐습니다.